이 그래프가 만약에 A sin 비엑스에서 딱 끊어지면 이건 주기는 파이로 이제 반으로 줄, 줄겠죠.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C가 있기 때문에 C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주기가 이건 파이가 아니라 그대로 이 파이가 되는 거예요. 이건 그대로 주기가 이 파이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뭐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C만큼 밑으로 뺀 거죠. 지금 뺐기 때문에 이게 상기둥이 약간 이렇게 있고 밑으로 이렇게 더 쳐지는 거죠. 그래서 이것을 밑에 있는 부분을 꺾어 올리게 되면 꺾어 올리게 되면 이렇게 높고 낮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죠. 이게 높고 낮고가. 그러니까 주기는 그대로 이거는 이 파이가 되는 거예요. 이 파이에 대해서 주기는 이 파이에 대해서 각속도 이 B로 나눠주는 거죠. X의 계수가 각속도이기 때문에 이 파이에 대해서 이 각속도 B로 나눠주는 게 이 주기 사 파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B의 값은 이분의 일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최대값, 최소값 문제 나오면 이걸 이제 치환하면 되겠죠. 뭐 사인, 사인 비엑스를 t로 치환하게 되면 y는 절대값 에이티 마이너스 씨가 나오겠어요. 그러면 이거의 그래프는 이게 꺾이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 건데 여기가 지금 t가 a분의 c가 되겠어요. 근데 a, c는 다 양수니까 이건 양수겠죠. 그런데 이 최소값이 일이라 나왔어요. 그럼 만약에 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 이렇게 이렇게 끊어지면 마이너스 일과 일이 이렇게 끊어진다면 최소값은 영이 나와야 되겠죠. 근데 최소값이 일인 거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일이 일의 위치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의 위치는 여긴 당연히 여기에 마이너스 일의 위치가 이렇게 있고 일의 위치가 여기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a분의 c가 일보다는 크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. 근데 a는 양수이기 때문에 양변에 a를 곱하면 이게 a가 c보다 더 작다 이 말이 되겠어요. 그러면 여기에 이 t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값이 최대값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가 오가 되는 거죠. 그런데 이거는 음수죠. 지금 a, c는 양수니까 그러면 이건 절대값 a 플러스 c라 써도 상관없고 이게 양수가 됐겠죠. 그러면 a 더하기 c는 오가 나왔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를 집어넣은 값이 최소값이 되겠죠. 그래서 절대값 여기에 이 t자리에 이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c는 이 최소값 일인 거죠 지금. 근데 a가 c보다 작기 때문에 이게 음수가 되겠죠. 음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일이다 이렇게 나오죠. 그럼 이 두 개를 연립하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씨가 육이니까 c가 삼이 나왔죠. C가 삼이기 때문에 a는 이다 이렇게 나왔겠죠. 그래서 a와 c와 b를 곱하게 되면 이, 이 약분되는 거니까 답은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.